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국 투자 스토리에 반갑습니다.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, finance, accounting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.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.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오늘 미국장 잘 끝났습니다. 다행히. 예, 장중에는 마이너스로 빠졌었는데 막판에 좀 끌어올렸습니다. 자, 다우가 삼만 사천오백칠십칠로 영 점 이이 퍼센트 정도 올랐죠. 자, 장 중간에 조금 예, 출렁거리더니 예, 한 세 시 반까지 빠지더니 다시 끌어올렸습니다. 다행입니다. 영 점 이이 퍼센트 올랐고요. 에스앤피 오백 사천사백오십칠로 영 점 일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역시나 예, 장 한 세 시 반까지 계속 내려오더니 장 막판에 다시 끌어올려졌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십일 이동 평균선이죠. 사천사백육십사 정도는 예, 뚫는데 실패했습니다. 예, 장중간에는 한 사천사백육십사, 오 이 정도 올라가서 아, 다시 올라가는구나 했는데 예, 그걸 뚫는 데는 좀 실패했죠. 예, 그래도 뭐 근처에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뭐 다음 주까지, 다음 주 또 씨피아이 같은 건 상황을 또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온 게 아닌가 싶고요. 자, 그래서 에스피엑스 이제 에스앤피 오백 이렇게 보시면은 예, 이렇게 이십이 이동 평균선을 뚫었다가 못 뚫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못 뚫으면은 조금 더 처질 가능성이 있긴 한데 요건 이제 다음 주를 좀 넘어가는 것 같고요. 자, 저 주봉은 당연히 아직은 안 뚫렸습니다. 예, 여기죠. 이동평균선 사천사백이 정도인데 자, 거기까지 내려오진 않았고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오늘 나스닥도, 예, 나스닥이 이제 한 사 일 연속 떨어졌었는데 오늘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. 영 점 영구 퍼센트밖에 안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만 삼천칠백육십일이죠. 예, 그래서 조금 내려갔다가 마이너스를 꺾였다 다시 플러스로 양전해서 끝났습니다. 자, 그래서 애플 때문에 충격을 입어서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오늘 자, 애플이 반등을 해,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러셀 이천은 좀 충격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대형주 위주로 좀 올라가다 보니까 러셀은 좀 힘을 잃고요. 자, 소형주 천팔백오십일 점 공이로 영 점 이육 퍼센트나 떨어졌고요. 예, 장중간에 플러스로 전환했다가 더 떨어졌습니다. 안타깝고, 자, 소형주가 살아나야지 경기가 살아나는 건데 이제 소형주가 아직 마이너스죠. 자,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 저희 지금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경기 불안이 아직 있다는 거고요. 채권 시장하고 좀 맞물려서 잘 흘러가는 것 같고, 자, 빅스는 좀 안정적입니다. 그래서 한 십삼 대로 다시 떨어졌죠. 예, 그래서 뭐 장중간에 더 많이 떨어졌었는데 장 막판에 좀 올라왔고요. 자, 그래서 자, 빅스, 자, 빅스 좀 안정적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, 네, 뭐 보시면 알겠지만 녹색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많이 떨어지지 않았고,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이제 지수를 어, 어제는 아마존이 받쳐주더니 오늘 마이크로소프트가 받쳐줬습니다. 일 점 이공 퍼센트 올랐고, 애플도 반전에 성공했고, 구글 올랐고요. 자, 어제 젠슨황, 예, 주식 판 거에 대해서 아직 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엔비디아 일 점 육이 퍼센트 떨어졌고요. 거기에다 테슬라도 오늘 좀 자, 많이 올랐다가 예, 다시 떨어졌습니다. 일 점 삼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. 그래도 이백사십사 불 이상은 유지를 해줬습니다. 아마존 오늘 올랐고요. 자, 오늘 방어주인 머크, 일라이릴리 뭐 이런 제약주들 좀 방어를 잘 했고, 월마, 코스트코 자, 이런 것들도 일단은 플러스를 됐고요. 그 다음에 기름값 오늘 다시 올랐죠. 예, 그래서 엑슨모바일 셰프는 좀 올랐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이고요. 어, 그래서 Fear and Greed Index가 이제 중립으로 왔습니다. 오십일까지 결국 떨어졌고, 뭐 이 정도 되면은 살만한 주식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. 좀 싼 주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, 뭐 조금씩 줍줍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아침에 얘기 드렸고요. 자, 그 다음에 분할 매수죠. 예, 그 다음에 뭐 오늘 특별히 뭐가 나온 게 없습니다. 뭐 장중간에 뭐 도매 재고가 이제 열 시 정도에 나왔는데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로 조금 네, 도매 재고가 좀 덜 떨어졌습니다. 영 점 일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로 생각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조금 더 떨어진 건 있죠. 예상보다 더 떨어졌기 때문에 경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예, 재고량이 어, 좀 줄었다는 건 잘 팔리고 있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자, 아무튼 예상보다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. 재고가 뭐 이런 거 좋은 것 같고, 오늘 좀 불안한 건 중고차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. 영 점 이 퍼센트로 올라서 일단은 렌트 가격은 좀 떨어지는데 집값이 다시 오른다는 얘기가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중고차 가격 영 점 이 퍼센트 오늘 올라온 게 나오기 때문에 다음 주에 씨피아이를 이제 예상할 만한 지수들이 계속 나오죠. 예, 그래서 자, 이번 주에 나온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라든지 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것들, 노동비용 좀 올라갔죠. 예, 이런 것들 다음 주에 씨피아이 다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지금 하나하나 그거를 예상할 수 있는 자, 그런 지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소비자 consumer credit change인데 이제 어, 빚을 내는 예, 이제 소비자들의 크레딧이 지금 백사억 달러나 증가를 했습니다. 그래도 뭐 예상인 백육십억 달러보다는 좀 적게 늘어나서 좀 다행이긴 한데, 그래도 예, 크레딧 카드 사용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revolving credit이 구십육억 달러나 자, 늘었습니다. 작년 어, 지난달 예, 보다 예, 더 많이 늘어난 걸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자, 크레딧 카드 사용 예, 많이 늘어나고 있고, 또 디폴트도 자, 못 갚는 사람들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내일 토요일 정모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 드리고요. 자, 오늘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증시가 잘 올라가다가 왜 이제 꺾였냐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달러 가치가 다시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달러 가치가 백오 점 공삼으로 다시 조금 올라왔습니다. 오전에 좀 백사대로 좀 떨어졌었죠. 근데 달러가 다시 약세로, 자, 존 윌리엄스 총재 연설 이후에 뭐 Fed가 이제 정책이 지금 적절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좀 안정이 되면서 달러 가치가 좀 떨어졌었는데요. 예, 떨어지다 말았습니다. 다시 백오 대로 다시 올라와서 시장을 다시 불안하게 만들었고요. 거기에다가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, 예, 다시 조금 반등을 했죠. 특히 이 년물 사 점 구팔로 영 점 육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. 자, 십 년물은 사 점 이오 정도로 돼, 예, 조금, 예, 올라왔고요. 아까보다 더 올라왔죠, 오전보다. 자, 그래서 어, 채권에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좀 덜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아직 불안 요소고, 그래서 아침에는 이제, 어, 달러하고 십 년물 채권 금리 이런 거 좀 떨어져서 조금 긍정적이었는데 다시 이런 것들이 조금 불안하게 딱 경계로 다시 올라왔습니다. 자, 브렌트 구십 점 사구로 영 점 육삼 퍼센트 올랐고요. 더블유티아이 팔십칠 점 삼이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기름값도 조금 약간 마지노선에 걸려 있죠. 그래서 딱 지금 경계에 걸려 있는데 균형을 뭐가 무너뜨릴지는 아무래도 다음 주 수요일 날 씨피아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씨피아이를 예측하면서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렇고요. 자, 오늘 개별 종목으로 보시면은 전기차 쪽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았습니다. 예, 지엠은 그래도, 어, 스텔란티스가 이제 노조 어, 관련해가지고 임금 협상 십오 퍼센트 올라가는데 또 합의를 했다 얘기가 나오고 있고, 자, 그것 때문인지 이제 지엠도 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그 외 전기차들은 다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테슬라 오늘 일 점 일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요. 그래도 어제 뭐 이백사십삼 불까지 내려갔다 다시 반등을 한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, 예, 아직까지는 수렴 중입니다. 예, 특별한 이벤트가 없고 악재도 또 없는 편이죠. 그래서 테슬라는 이제 보시면은 뭐 계속 거의 비슷합니다. 예, 그래서 아침에도 얘기 드렸듯이 좀 수렴 중이죠. 예, 지금 가격이 수렴 중인데, 자, 여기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뭐 그래도 그 위에 있습니다. 여기가 이백사십, 지금은 한 이백사십일 불 정도로 좀 떨어졌죠. 자, 원래보다 조금 떨어졌습니다. 예, 보시면 알겠지만은, 자, 그거보다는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 일이 아직 안 깨졌기 때문에 뭐 가격이 그렇게, 아, 제 주봉으로 봤군요. 자, 일봉으로 봐야 되는데, 자, 일봉으로 봐서 이백사십 한 칠 불로 올라왔습니다. 자, 그거 위에서 지금, 예, 떠 있죠. 예, 그래서 아직 안정적으로 주가는 흘러가는 것 같고요. 자, 플러스 알에스아이도 뭐 지금 오십이니까 딱 중간에 있고요. 지금 수렴 중입니다. 자, 뭔가, 예, 요거를 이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큰 호재나 악재가 이제 나오면 <laughs> 어느 쪽으로도 움직일 것 같은데 다음 주 수요일이 중요할 것 같죠. 자, 씨피아이요. 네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월 이십일 날 있을, 자, 여기 이제 <laughs> 구월 이십일이죠. 이제 연준이 금리를 그대로 유지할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구십삼 퍼센트의 확률로. 자, 만약에 씨피아이가 너무 다시 반등을 하면은 이게 이제 바뀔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아직 뭐 완전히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예, 테슬라 관련해 가지고는 뭐 여러 가지 소식이 있는데, 어, 네, 뭐 그 전에 달라스 총재 로리 로간은 자, 이자율을 이제 한 번쯤은 구월 달에 건너뛴다고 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다들 그렇게 믿고 있는데 씨피아이가 이제 나오는 거 봐야 될 것 같고, 자, 지금 네, 어, 테슬라는 이천이십사 년 예, 주당순이익 오 불 사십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뭐 여기에다가 한 사십오 정도 곱하시면 알겠지만 지금 딱 어느 정도 적정 주가에 자, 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어, 그 다음에 어, 지금 이제 사이버 트럭이 곧 나오죠. 그래서 요거 이제 나올 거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차 두 대가 동시에 운전하는 게 지금 보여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예, 두 개입니다.
There's two of them.
지금 두 개. 자, 테슬라 차 두 대가 지금 같이 운전하는 게 보이는데 곧 나올 것 같죠. 예, 약간 금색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아무튼 예, 이렇게 멋지게, 어, 금색 아니죠. 예, 지금 빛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두 대가 자, 잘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시험 운행 중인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자, 사이버 트럭 기대감이 지금 있고요. 자, 모델 쓰리가 이제 하일랜드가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이 돼서 유럽으로 이제 계속 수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, 오늘 아침에 얘기 드렸죠. 예, 그래서 팔월 달 중국 판매는 잘 나왔고요. 그 중에서 가장 잘 팔리는 건 확실히 모델 Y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고, 네, 테슬라 아침에 얘기 드렸듯이 오만 대, 오만 개나 슈퍼차저 이제 설치가 됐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잘 하고 있고, 공매도가 이제 조금 예, 뭐 사십팔 퍼센트 좀 높습니다. 삼 퍼센트 정도인데 다크풀에서는 사십팔 퍼센트 정도죠. 오십이에서 사십팔 퍼센트 좀 줄었다가 또 올라갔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십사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예, 줄어들면은 다시 끼고 뭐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이건 재고량인데요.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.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는데 모델 Y의 재고량이 좀 늘어난 걸로 예, 보여요. 예, 모델 쓰리는 괜찮은데 좀 정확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지금 한 천팔백 대 정도, 예, 요 정도인 것 같은데 아무튼 재고량이 좀 이렇게 늘어나면은 차 가격을 한 번 더 또 떨어뜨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렇고요. 네, 그 다음에 빅 테크 쪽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글 영 점 팔이 퍼센트, 애플 영 점 사칠 퍼센트, 아마존 올랐고요. 자, 오늘 그래도 빅 테크 위주로 조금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자, 뭐 넷플릭스, 메타도 거의 뭐 조금밖에 안 빠졌습니다. 예, 테슬라, 엔비디아가 좀 더 많이 빠졌고요. 엔비디아는 조금 더 예, 빼는 중인 것 같고, 자, 반도체 쪽에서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예, 브로드컴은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중국 쪽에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 때문에 좀 영향을 받았는데 애플 반등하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좀 반등한 것 같고요. 자, 거기에다가 이제 퀄컴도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영 점 오일 퍼센트만 오늘은 떨어졌고 좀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자, 엔비디아는 인도하고 협력을 해서요. 자, 인공지능 칩을 이제 인도 쪽에 더 판다고 아침에 협력 소식이 나왔는데, 자, 젠슨황 주식 판 게 좀 충격적이었나 봐요. 예, 옛날에도 젠슨황이 주식 팔아서 좀 주가가 많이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, 자, 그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죠. 일단은 사백오십이 불 정도에서 지지를 받긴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증강, 자, 테크 쪽에서 아이온큐가 계속 잘 올라요. 오늘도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. 한국 분들 많이 들고 계신데, 자, 아이온큐 올랐고, 리차드슨에서 스노우 목표 주가 이백 불 오늘 내놔서 삼 점 팔오 퍼센트 스노우는 올랐고, 그 다음에 에이아이도 실적 나오고 좀 많이 떨어졌는데 오늘은 좀 반등을 했습니다. 다행히. 그래서 자, 떨어진 게 있고, 예, 올라간 것들이 좀 있습니다. 핀텍 쪽에서도 오늘 지역은행들은 좀 전반적으로 잘 올랐고요. 반등을 했고, 골드만삭스 이런 거 반등했고요. 지역은행 지수 영 점 구공 퍼센트 올랐습니다. 제이피모간도 오르고 비자 마스터카드. 자, 은행주도 오늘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. 예, 소파이는 좀 빠졌고요. 예, 그 다음에 에이알브이알 증강현실 쪽입니다. 핀텍 쪽은 좀 빠졌는데, 어, 증강현실 쪽도 예, 오늘 뭐 액티비전 블리자드, 코핀, 로블록스가 좀 올랐죠. 자, 로블록스가 영 점 팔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다른 것들은 좀 많이 빠졌는데요. 자, 로블록스는 그래도 어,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이 쓰리디 버추얼 구조, 이제 가상 상품을 어, 이 마켓플레이스에서 팔 수 있도록 또 도와준다고 합니다. 자, 그런 것 때문에 예, 주가가 더 올랐습니다. 자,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디지털 터빈 좀 많이 떨어졌죠. 디지털 터빈 좀 어, 오늘 많이 떨어지던데 거의 육 퍼센트나 떨어졌는데, 디지털 터빈은 어, 예, 지금 내부에서 주식을 팔았어요. 예, 그래서 씨이오가 엔비디아랑 비슷하죠. 사만 오천 주나 갖다 팔았습니다. 어, 지금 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주식을 좀 많이 팔아서 주가를 좀 많이 떨어뜨린 게 있습니다. 백칠십만 중에 백칠십만 주나 있죠. 그중에 사만 오천 주만 팔 거니, 판 거니까 큰 문제는 없는데, 그래도 씨이오가 주식을 팔면 조금 내부자들 팔면 좀 다들 경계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바이오 헬스 쪽은 오늘도 예, 바이오 쪽은 좀 잘 올랐습니다. 특히 머크 같은 경우에 일 퍼센트 올랐고요. 자, 인텔리아도 좀 오르고 그랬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어, 드론 항공주 쪽은 예, 조금 예, 기름값이 많이 오른 상태라서 예, 델타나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항공주들은 좀 약세고요. 그 다음에 에어비앤비는 여전히 올랐습니다.
쇼핑 패션 쪽에서도 에어비앤비, 메이시, 어, 베스트바이, 코스트코, 예, 이런 것들은 이제 방, 약간 방어주죠. 맥도날드뿐만 아니라 월마트, 스타벅스 이런 것들을 좀 올랐습니다. 아침에 누가 나이키 좀 걱정을 하시는데 오늘 좀 덜 떨어지긴 했는데 자, 많이 떨어졌죠. 구십칠 불까지 뭐 좀 줍줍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뭐 중국 때문에 좀 영향을 많이 받긴 하지만 그래도 자, 뭐 지금 가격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뭐 잘 줍줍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싶고요. 자, 에너지주 올랐습니다. 쉐브론 오르고 옥시덴탈 오르고 엑슨모바일 역시 워런 버핏 <laughs> 많이 샀었죠. 예, 기름값 오를 거 알고 있었나 봐요. 예, 그래서 많이 수익 냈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 토요일 정모 때 라방에서 모여서 뭐 전반적으로 일주일을 돌아보고요. 예, 다음 일주일 또, 어, 예, 어떻게 될지 좀 보는 시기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토요일 정모 라방 한국 시간으로 밤 아홉 시 반, 어, 미국 시간으로, 미국 시간으로 아침 여덟 시 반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에 사랑, 평강 넘치게 기도드립니다. 저 오늘 밖에 천둥 치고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<laughs> 자, 그것 때문에 조금 영향을 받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네.